안녕하십니까. 5월 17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에서 이제 증시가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지난주에 사실 증시가 굉장히 쉽진 않았는데 오히려 그 공포 심리를 회복을 하고 경기 회복에 기대를 하면서 미국 증시에서 반등이 나타났고요. 시장에 대한 낙관론이 퍼졌습니다. 지난주 낙폭이 오히려 의미 있는 조정이었다. 오히려 뭐 과매수나 과도 낙관론을 해소하는 건강한 조정이었다. 이런 그 판단이 시장에 나타나게 되면서 증시가 이제 반등을 하게 되었고요. 이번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공급이 부족해서 나타난 인플레이션이다. 그러니까 수요가 넘쳐나가지고 발생했던 것이 아니고 여러 이제 공급 이슈들로 인해서 발생을 했던 만큼 수요가 좀 정상화되는 과정, 오히려 수요는 정상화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에 판단을 하면서 인플레이션이 막 추세적으로 급등하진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지난번에 물가가 너무 저조했기 때문에 기저효과로 올랐으니까 이번 다음에 또, 그러니까 하반기에 나타날 인플레이션은 오히려 기저효과로 또 인플레이션이 낮아지게 되면서 오히려 또 이런 그 유동성으로 올라갔던 종목들이 다시 또 반등이 나타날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이 시장에서 많이 나타났습니다. 사실 요즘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시장이 이게 계속 좋은 뉴스에 집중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서도 낙폭을 뺄 땐 또 무섭게 빼버립니다. 그냥 증시가 한 2, 3%씩은 뭐 그냥 우습듯이 움직이죠. 그렇기 때문에 참 이게 예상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일단은 시장에 대해서 낙관론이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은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 나쁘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집중해가면서 이제 대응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우리나라에도 뭐 이슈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금요일에 한미 정상회담. 이게 금요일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시장이 다음 주에 이제 반영될 수가 있는데, 그 가장 중요한 거는 그 한미 정상회담에 삼성전자가 참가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굉장히 지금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참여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좀 이슈가 되고 있는데, 만약에 삼성전자가 회담에 참여한다 그러면은 지난주 후반에 있었던 반도체 업종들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뉴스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주에 인플레이션 이슈 때문에 빠졌던 종목들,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빠진 게 사실 뭐 반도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업종이 이를 오히려 좀 답답했던 구간 이후에 오히려 한번 빼주면서 더 쉽게 올라가는 흐름들 좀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반도체 업종 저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거 계속 봐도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시면은 반도체 업종은 지금 가져가셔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이슈로 변동성이 커진 이런 기술주들도 반도체 업종 반등 이후에 또 같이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지난주에 내가 가지고 있던 뭐 대형주들 좀 너무 많이 빠졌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 주에 반등 체크하면서 반등 잘 나오면은 조금 더 확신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은 반도체 업종 이번 주 주간 제일 좀 좋을 수 있는 업종이 반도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또 지난주에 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슈가 있었지만은 일단 뭐 모더나 관련돼서 또 막상 또 나오면은 한 100만원 부근에서 다시 빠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제약주들도 체크하시고 일단은 반도체 업종이 이번 주에 제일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또 오늘 내일 또 이틀 또 투자하고 나면은 수요일날 쉬는데 일단 반도체 업종 기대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